조용한 마음으로 깊은 숨을 내쉬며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의 말씀을 들으며 고요한 밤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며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 깨끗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따를 것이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가장 위대한 승리다. 1000명을 이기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 진정한 승리다. 지금 이 순간 깨어 있으라. 어제도 아니고 내일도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진리가 있다. 생각이 잦아들고 마음이 고요해질 때 진정한 나를 볼 수 있다. 생각을 붙잡지 말고 그저 흐르게 하라. 물 위를 흐르는 바람처럼 자연스럽게 가볍게 그냥 지나가게 하라. 내면을 들여다보면 고요함이 있고 그 고요함 속엔 그 누구의 말도 닿지 않는 진리의 공간이 있다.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호흡에 집중하세요. 내쉬는 숨마다 괴로움을 내려놓고 들이쉬는 숨마다 평안을 들이세요. 괴로움과 놓아버림에 대하여 삶은 괴로움과 기쁨이 뒤섞인 강물과 같다. 우리는 강물에 빠져 허우적대는 존재가 아니라 그 강물을 바라보는 존재이다. 괴로움의 원인은 집착이다. 무엇을 얻고자 하는 욕심, 무엇을 놓지 못하는 집착이 우리를 괴롭게 한다. 놓아주면 가벼워진다. 마음을 놓아보라. 붙들고 있던 분노, 걱정, 후회를 살며시 내려놓아보라. 타인을 사랑하기에 앞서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 자신에게도 자비를 베풀라. 내가 나를 위로하지 않으면 누가 나를 위로할 것인가? 나를 아끼고 나를 지켜주는 존재는 바로 나 자신이다. 자신의 삶을 받아들여라. 완전하지 않아도 좋다. 그대는 이미 충분히 노력하고 있다. 숨을 쉴 수 있음에 감사하라. 잠들 수 있음에 감사하라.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음에 감사하라. 감사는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삶을 맑게 한다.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아라. 한 잔의 따뜻한 물, 창가에 스미는 달빛, 그 모든 것이 부처의 선물이다. 오늘을 살았다는 것, 지금 이 순간 존재하고 있다는 것, 그 자체로 충분하다. 모든 중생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원한다. 그러니 다른 이에게 연민을 가지라. 자신처럼 그들도 행복하길 바라는 존재이다. 타인의 실수를 용서하라. 그들도 고통 속에 살고 있다. 용서는 나를 위한 선물이다. 자비는 연약함이 아니다. 자비는 가장 강한 이가 가진 지혜다. 침묵과 고요한 밤의 부처님 말씀. 말보다 침묵이 더 깊은 진리를 담고 있다. 고요함 속에 마음을 쉬게 하라. 오늘 하루의 모든 생각과 감정을 이 밤 속에 맡기세요. 당신은 더 이상 그것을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잠시 말을 멈추고 생각을 멈추고 마음을 쉬게 하세요. 지금 이 순간 나는 편안합니다. 모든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내 마음은 고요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용서합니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숨을 고르고 마음을 쉬게 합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나를 감싸고 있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지나가고 이 밤 나는 부처님의 품 안에 있습니다. 평온합니다. 고요합니다. 나의 마음은 자유롭습니다.